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둥이, 청소의 도리가 제11경기에 만났습니다. 자, 불각으로 상당히 많이 긁어줬습니다. 둥이 들어갑니다. 도리 싸움소들 중에서 가장 가벼운 체급인 병종 체급의 양측 싸움소. 어제 치러진 경기에서 1라운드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둥이. 조금은 아쉽게도 5라운드에서 패배를 했던 도리. 밀어보는데요. 도리. 자, 위에서 누르는 둥이, 밀고 들어가는 도리. 자, 경기 초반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양측 싸움소. 다시 중앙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서 들어갑니다. 도리. 막아서는 둥이. 같은 공격 두 번은 안 당하겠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둥이. 자세 한껏 낮춥니다. 양측 싸움소. 옥불의 둥이, 노고지리불의 도리. 자, 옆을 노릴 생각인 듯 도리. 옆치기 들어갑니다. 도리. 반격 시도합니다. 둥이. 작은 공방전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소. 공격할 기회가 보일 때마다 먼저 들어가는 도리. 맞고만 있지는 않습니다. 둥이. 뿔걸어 밀치기, 다시 한번 더 옆치기. 도리. 자, 옆을 계속해서 내줘서 좋을 건 없습니다. 둥이. 자, 또다시 옆을 파고 들어갔습니다. 도리. 자, 들어서 밀고 들어가 보려는 도리. 막아냅니다. 둥이. 옆치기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도리. 옆을 내주고 있지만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둥이.
중앙 자리 싸움. 자세 조금 더 낮춥니다. 돌이. 머리 맞댄 채 호흡 정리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크진 않지만 작은 공방전을 몇 번 치렀습니다. 호흡 정리 조금 길게 들어가는 양측 싸움소. 살짝 뿔거리 자세. 체중 앞쪽으로 실은 모습. 들어서 들어가려는 돌이. 자, 같은 공격 이제는 쉽게 당해주지 않습니다. 둥이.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막 지났습니다. 7살의 둥이, 8살의 돌이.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좋은 자리를 갖추기 위해서 움직여줍니다. 다시 한번 공격할 기회를 엿보고 있는 돌이. 몇 번 당했습니다. 동이 쉽게 주지 않는 모습. 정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두 싸움소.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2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대의 힘과 기술을 어느 정도 봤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사뭇 진지해진 두 싸움소. 힘싸움. 뿔걸어 밀치기 자세. 또 한번 옆을 노릴지 돌이. 옆을 노립니다. 돌이. 자, 이제는 당해주지 않습니다. 둥이. 자, 같은 공격 익숙해지기 마련입니다. 뿔걸이 자세. 어깨걸이 들어보려 했던 돌이 내주지 않습니다. 둥이. 다시 뿔걸이.
옆에 노려보려는 돌이. 도리의 패턴 알고 있습니다. 둥이. 이렇게 해서 제 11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